Let me tell you. I was there and there and there and they were
For Edinburgh City Centre, brought to you by Lothian Buses. Our journey time today will be approximately thirty minutes. There are request stops at Maybury, Drumbrae, Edinburgh Zoo, Western Corner, Murrayfield, Westercoats, Haymarket, West End and Princes Street.
Prices for the car went up a little.
Stops will be announced prior to arrival, so please press the bell once before the stop of your choice.
The car is uh, not uh, like
어, 캘린더라고 한 1시간 정도 가서 잠시 쉬고요.
음.
오늘 투어 하는 곳 중엔 제일 멋있는 데가 글렌코라고 합니다. 여기 글렌코의 구경을 좀 하고, 그 다음에 포트 윌리엄이라고요.
음.
이쪽 이제 대세, 대서양 바닷가 보이는 데서 점심 식사 하시고, 그리고 나서 여기서 한 삼십 분 더 가면 글렌피넌이라고요. 그 해리포터 촬영한 다리 있는 곳 있습니다. 거기 갔다가 그럼 이제 올라갈 때는 어, highland 이렇게 서쪽으로 올라가고 내려올 때는 동쪽으로 내려옵니다. 오는 길에 그 달윈이라고요.
음.
위스키 공장을 들렀다가 에딘버러에 한 대략 일곱 시 반 정도 도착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공장 보면 한쪽은 사자가 있고, 사자는 잉글랜드 왕실을 상징하는 거고, 유니콘은 스코틀랜드를 상징하는 거예요.
네네네. 아, 아.
어, 이전에, 이전에 그 지금 뭐야? 찰스잖아? 찰스가 왕이 되면 찰스 삼 세가 그래야 돼. 왜냐하면 영국에 이때까지 왕 중에 찰스가 하나 둘이면 이 사람 세 번째는 삼 세가 된다.
음.
그런데 스코틀랜드는 제임스라는 왕이 많아서 이 사람은 스코틀랜드는 킹 제임스 육 세인데 잉글랜드 내려가는 잉글랜드 이때까지 제임스라는 왕이 하나도 없어서 킹 제임스 일 세가 되어버려.
어.
이 사람 아들이 나중에 누구야? 그 단두대에 죽은 찰스 하는 그 왕이 어쨌거나. 그리고 유니콘은 있잖아요. 항상 체인에, 체인의 사슬에 묶여져 있어. 무슨 말인가 하면 역경을 치고 올라가는 거야. 에? 묶여 있어도 그런 기질이 기상이 있는데, 어, 잉글랜드에서 대체로 사용하는 영국 왕실 문장은 사자와 유니콘 중에서 왕관을 사자만 쓰고 있어. Scottish는 되게 자존심 상해가지고 에딘버러 성이라든지 저런 소는 암놈이라고 뿔이 위로 올라가는 거야.
음.
지금 휴게소에 들으려고 했는데 문을 닫아가지고 소도 없고 아무것도 없대요.
아니, 어디 가시는 거야? 기다려봐요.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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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여기 호수 이름이 뭐였지?
이 각도로.
잠깐만. 스코틀랜드는 lake라고 안 하고 loch라는 단어를 쓴대요.
러.
Loch에서 그 흐 발음이 조금 영국에서 일반적으로 쓰는 발음은 아닌가 봐.
러.
이 지역 사람들만 발음할 수 있는 그런 발음이래요.
스코틀랜드 인구가 지금 오백사십만 명인데
네.
양이 육백오십만 마리 살고. 양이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많이 안 사는 거죠.
음.
에딘버러가 인구가 오십만이 안 되니까
음.
뭐 서울에 한 그 정도가 그 정도밖에 안 되십니다. 안 그래? 무슨 구가 한 그 정도 되십니다.
음.
이게 털이 깎은 거예요, 저게. 지금 좀 없잖아요.
네.
저런
네.
네.
산들이 전형적인 highland 산이에요. 그러니까 나무를 심어 놓은 것은 침엽수들은 다 오른쪽 왼쪽처럼 그 조림해서 심은 거예요.
어. 아.
이렇게 저 나무가 보시면은 다 계획적으로 심겨지는 게 보여요.
아, 그러네요.
어, 근데 되게 조밀하게 심거든.
네.
왜냐하면 바람이 워낙 불어가지고 뜨문뜨문 심으면 쓰러지기도 하고, 이게 가지는 안 쓰고 둥치만 목재로 쓰는데 촘촘하게 심어야 곁가지가 안 나고 쭉쭉 자란대.
음. 음.
그래서 여기 지금 그렇게 나무를 심어 놓은 거예요.
아. 음.
여기 highland에 이제 들어가면은 폭발을 정화할 수 있고 안구를 정화할 수 있고, 그다음에 이제 심신을.
가지마! 여기 와! 와.
목욕탕으로 올까요?
뭐 올 수도 있어. 예.
<laughs> 간지럽다고 뿔로 긁었어.
전에 방송
와.
드디어 봤다.
제가 뿔이 큰 놈이 나이가 든 거라.
응.
음. 이, 이,
아.
아, 이게 음, 다리가 좀 짧아. 귀여워 소가, 그제? 저기
음.
네.
보이는 게 신기하잖아요. 저 봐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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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거.
어, 왔다.
음.
어, 귀여워.
네.
오.
네.
어, 온다.
네.
온다, 온다.
대박이다. <laughs> 넌 보이냐?
네.
눈이 확 뒤덮고 신기해. 귀엽다 진짜.
음.
응? 귀여워.
아.
신기해. 아, 이거 너무 좋다. 제대로 봤네.
아. 응? 보고 있니?
숨 막 질질.
우리가 보이니?
신기한 같다, 그죠? 신기한가 봐. 계속 보네. 신기리 흘리면서.
아, 아. 풍경이 너무 멋있는데.
나
어머! 오, 이거 진흙이다.
언니, 언니.
응? 잠깐만.
약간 레퍼런스를 약간 이런 느낌.
이게 빙하가 흘러내려서 생기는 유계곡을 전형적으로 보여주는 형태인 것 같아요. 아, 교과서에서 보던 그 풍경을 이렇게 보게 될 줄이야. 아? 그래서 지금 저쪽에서 이어져 내려오는 저 길이 공공칠 스카이폴 촬영했던 그 길이라고 여러 가지 얘기를 해주셨어요.
와, 저기도 올라간다, 사람들이. 그지?
어,
저쪽에 길이 있잖아.
네, 와.
저 위도 올라가고.
보기보다 머네요. 되게 사람들이 조그맣게 보이는데요.
오, 이거.
아빠, 아빠가 등산을 너무
아,
여기 스코틀랜드 세븐 시스터즈라는 산봉우리예요.
좋아하셔서 진짜 차 타러 여행을
각 봉우리마다 다 여성형의 게일릭어로 된 이름이 있대요. 여기 투어 진행해 주시는 분 사장님도 게일릭어 이름은 모르시는데 어쨌든 이 지역의 모든 봉우리는 여성형의 이름을 가지고 있다는 거. 그래서 이 봉우리 세 개를 이어서 세븐 시스터즈라고 부르네요. 그래서 저기 멀리 보면 사람들이 올라가는 길을 따라서 올라가고 있는 게 보였어요.
너무 너무 좋아하셔. 살면서 제 발밑
지금도 보이네요. 완전 개미같이 보여요. <gasps> 지금 사진 막상 내가 눈으로 보고 있는 것보다도 <laughs> 더 멀고 큰 것 같아요.
네.
그게 heather야, heather.
아, 언니 지금
근데 이거 쭈그리고 지금 이러고 있는데?
경태 같기도 한데 예뻐요.
네. 얘기한 거 아니야?
아, 그게 이거예요?
예, 예.
위스키나 맥주 만들 때도 heather가 들어가.
그러니까 어제 뭐 어제 뭐 이거 뭐 하면 냄새 난다고 했던 거 이거 아니에요?
맞아요.
얼핏 그런 얘기 들은 것 같은데?
있고 엠에이씨로 시작하는 맥이 있어요.
음.
음.
여러분 버거 파는 맥도날드는 엠씨로 돼, 되죠.
네네네.
여기 사는 맥도날드 엠에이씨야. 근데 맥이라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누구의 아들이라는 말이에요. Son of라.
아.
그러니까 맥도날드라는 말은 도날드의 아들이라 이 말이에요. 네?
아.
맥도날드. 근데 엠에이씨는 누구의 아들이라는 말이고 엠씨라는 말은 누구의 둘째 아들이란 말이에요.
아.
엠씨는 그러니까 여기가 큰 집이 되고 엠씨는 거의 아일랜드 성이에요.
음.
아일랜드는 거의 엠씨로 시작하죠. 어, 그러니까 아일랜드는 작은 집이고 이 큰 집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어, 여러분 그 맥아더 장군 있잖아요.
재밌네.
맥, 맥아더 하면 아더의 아들이라 이 말이에요.
음, 아.
치프가 있고 이 사람이 아주 어, 군대도 가지고 있고 세금도 걷어들이고 하고 clan chief가 생타, 생사 취탈권을 가지고 죽이고 살리고도 하고 전쟁을 결정하고 이거 아주 막강한 권한이 있죠.
음. 음.
여기도, 여기도 피자.
이쪽으로 쭉 걸어가는.
알았어. 근데
아, 저 샵도 귀엽다. 일단은 밥 먹고, 밥 뭐 먹지?
아, 바깥에서 먹으면 너무 추울 것 같지 않아?
맛있어 보이긴 한다. 고기를 막 직접 구워서 주네. 홈메이드 soup, 샌드위치.
아, 가자, 가자. 여기 가자. 언니, 여기 가는 거 어때요? 어떻게 생각해요? 멜로? 네.
좋습니다.
야. 네, 약간 식당 하는 저런 통발이 있는 걸 보니까, 그쵸?
음. 음. 저기 갈까 그랬나? <laughs> 어?
어디 통발?
식당.
어디? 아, seafood!
Seafood.
Seafood 레스토랑이라고 아예 딱 쓰여있네.
응.
근데 티나 커피 이런 거 파.
어, 아이스크림 먹어. 아, 추워, 추워, 추워.
아, 너무 추워가지고.
<laughs>
여기 보트 타는 사람 있어, 근데. 응. 저기 보트 타는 사람 있어요.
어, 백조도 있다.
응.
피플파크 백조 없어졌어.
왜요?
몰라, 그날 못 찾은 건지 안 보이더라고.
어디 간 거 아닐까요, 언니?
따뜻한 데 나, 찾아갔나? 어, 물 되게 깨끗하다. 바닥이 보여. 보긴 되게 그래 보이는데.
그러네.